안녕하세요. 꽃밭에서 난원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의 아이들은 인기 풍란 착한 명품의 아이들인데요. 오늘의 아이들 그닥 비싸지 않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의 아이들도 난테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 준비한 아이는 홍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쁜 홍해가 들어가 있는데요. 니측의 닉은 안토시안이 굉장히 아름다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름처럼 홍연, 이렇게 빨간 안토시안의 잔치가 열렸습니다. 설백 복륜입니다. 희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는 홍연, 착한 가격입니다. 신화에도 설백이 들어가죠. 연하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예쁘게 나중에 들어가고 안토시안이 굉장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홍연, 자축이 하나 둘, 모촉 하나, 신화도 하나 살짝 나오려고 하는데요. 신화네요. 빨갛게 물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홍연 착하게 7만원입니다. 두 번째 홍연입니다. 신화 때부터 홍해를 두르고 나온 자촉 하나 모촉 하나 있습니다. 동일하게 가격 7만원에 드려요. 홍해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는 두 번째 아이입니다. 홍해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도이중입니다. 명품의 어기를 탄생시킨 기특한 엄마인데요. 잎장 끝은 샤프와 입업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 엽육도 두텁습니다. 대형종의 아이입니다. 자초, 이렇게 모초 이렇게 있습니다. 모촉에 이렇게 어기가 자라나고 있네요. 잘 키워보겠습니다. 선천성의 설백호로 차차 항으로 들어가는데요. 요 개체에서도 점차 항으로 들어갑니다. 잘 키웠다가 요 아이는 따로 어기로 분리해서 난테크하시면 되겠죠. 어기 자촉 하나, 그 다음에 뒤에 자촉 하나, 모촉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총 자촉이 두 개, 모촉 하나 있는 요 첫 번째 도우이중 12만원이고요. 두 번째 도우이중입니다. 엄마에게서 자라난 요 자촉 한 촉이어도 굉장히 짜임새가 있죠. 니축의 니근입니다. 요 두 번째 아이 지금 신화가 자세히 보시면 신화가 두 개예요. 앞에 하나, 뒤쪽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쑥쑥 잘 크겠죠. 두 번째 아이는 7만원입니다. 예쁘죠? 첫 번째 도우이중 착한 아이 7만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도우이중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보금입니다. 귀한 비단의 뜻을 가진 보금, 대형종에 들어가는 명품의 보복륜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초록빛에 금이 들어가는 예쁜 보금, 큰 자촉 하나, 모촉 하나 있죠. 니축에 닉은 붙으면 얼렁입니다. 요 살짝 신화도 나오려고 하네요. 대형종에 이렇게 예쁜 아이 보금 20에 드리겠습니다. 요 초록빛과 금이 색 대비가 좋죠. 보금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경하입니다. 좋은 뜻을 가졌죠. 명감 상단에 위치한 꽂은품인데요. 청축의 천근 가끔 루비도 나옵니다. 붙으면은 원령이네요. 103반 호입니다. 여기서 발전하며 명품에 강한 복륜도 나옵니다. 꽃은 순백의 꽃을 피우고요. 경하 보시는 아이는 15에 드리겠습니다. 은은하게 들어가는 3반 100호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경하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사자 왕금입니다. 가느다란 엽성에 이 겹침이 단정한 아이인데요. 대형종에 들어갑니다. 103호 가모 그리고 묵도 들어가는 예쁜 아이 착한 가격이에요. 니층에 니근 붙으면 얼령입니다. 순백의 꽃을 피울 건데요. 꽃도 살짝 나와있고 작년에 꽃이 폈다 지는 정이죠. 천엽을 보시면 이렇게 100에 3반이 들어갑니다. 모래알 같은 사복륜 형태의 사자 복륜이 살짝살짝 볼랑말랑하죠. 묵도 들어가고요. 첫 번째 아이 제가 5만원에 드리고요. 이렇게 단정하게 생겼어요. 두 번째 아이도 묵도 들어가고 이렇게 3반 호가 들어가고 이렇게 감호도 들어갑니다. 두 번째도 착하게 제가 5만원에 드립니다. 사자왕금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요런 아이들 착하게 키우시는 것도 힐링에 좋겠죠? 사자 왕금입니다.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아이는 운학입니다. 하얀 구름을 타고 학이 날아가는 듯한 예쁜 아이 운학. 이렇게 운이 들어가는 마치 중투 같은 예쁜 금을 가졌습니다. 백 중투 같은 느낌이죠. 니측이 니근이고요. 더러 여기서 이렇게 니근도 나오면서도 예쁜 핑크색의 루비도 나옵니다. 대형종에 들어가는 운학. 이 운학도 은근히 인기 있어요. 착하고 예쁜 운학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자축 하나, 두 개, 모축 하나 이렇게 있고 꽃대도 있습니다. 자축이 세 개죠? 세 개네요. 뒤에 두 개, 앞에 하나. 총 자축이 세 개, 모축 하나 있는 첫 번째 운학 7만원이고요. 한 촉이지만 착하게 드려요. 살짝 꽃대인지 신화인지 봐야겠지만 두 번째 자촉 착하게 5만원에 드립니다. 운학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태영종의 이법입니다. 운학이네요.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아사녀입니다. 아사녀, 아사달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아사달은 다음에 올려드리고 오늘은 아사녀 보겠습니다. 아사달보다는 좀 반듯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이렇게 3반의 황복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사녀 첫 번째 볼까요? 니측에 느개 붙으면은 올려 이렇게 한 촉 한 촉 착하게 드릴게요. 첫 번째 아사녀 10만원에 드리고 예쁘죠? 두 번째 10만원입니다. 세 번째는 제가 착하게 드릴게요. 세 번째는 8만원에 드립니다. 요런 아이들 정장목으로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아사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한 촉이어도 보시는 것처럼 애가 좋습니다. 이렇게 한 촉 이런 아이들 키우는 재미는 있더라고요. 아사녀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여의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다란 엽성에 무기 많이 들어가 있죠. 안토시안과 무기입니다. 꽃은 굉장히 화려한 꽃인데요. 순백에 한박 피어나는 예쁜 손오공 봉처럼 꽃을 피우는데요. 꽃 핀 샘플도 같이 보세요. 여의봉 첫 번째 자세히 볼까요? 이렇게 안토시안 무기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큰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꽃대 하나 있고 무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착하게 10만원에 드립니다. 두 번째 여의봉입니다. 자축 하나, 무축 하나 이렇게 있고 이법의 엽성을 가진 이렇게 안토시안도 들어가 요 두 번째 아이 착하게 제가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여의봉 첫 번째, 두 번째 착한 예쁜 아이, 꽃도 예쁜 여의봉 업어가세요. 여의봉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승문지광입니다. 이렇게 항호의 엽성을 가졌고 예쁜 루비를 가졌는데요. 승문지광에서도 좀 큰 대형종에 들어가는 그런 아이랍니다. 루비에도 좀 여러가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 승문지광은 마치 수박근과 같은 수박색의 루비를 가졌으니 루비근 샘플도 좀 보세요. 첫 번째 승문지광. 아직은 보이진 않지만 일부 자라나면서 수태관계 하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큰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무축 하나 있습니다. 약간 약간 이런 거는 참고를 하시고 보세요. 착하게 드려요. 첫 번째 7만원. 커요. 두 번째도 큽니다. 자축이 하나, 둘, 세 개. 두 번째 6만원. 세 번째 착하게 드립니다. 자축 하나, 무축 하나. 세 번째 5만원입니다. 착하죠? 승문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수박근이 돋보이는 승문지가 예쁜 아이 업어가세요. 세 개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청룡사자입니다. 이게 보시는 것처럼 사자엽을 가졌는데요. 이렇게 사자엽이라 마치 춤을 추는 듯한 군무에 누수엽도 들어가는 이렇게 침엽의 새엽을 말합니다. 이런 사자엽에 청룡사자, 청축의 천근, 천근이 예쁘죠? 이렇게 촉수가 많죠? 두 개 준비를 했습니다. 올해 청룡해인가요? 어울리는 청룡사자 첫 번째 7만원, 두 번째도 착하게 7만원에 드립니다. 예쁜 아이 청룡사자 업어가세요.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고도입니다. 옛 성을 뜻하는 고도, 가장 좋은 뜻을 의미하죠. 이렇게 설백에 그닥 크지 않는 그런 아이입니다. 중형종에 들어가요. 니치기 니근입니다. 이렇게 설백이 예쁘게 들어가 있죠. 설백 복륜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무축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고도, 옛성, 옛 공고를 의미하기도 하겠습니다. 보시는 요 설백의 설백 복륜의 고도는 20에 드리겠습니다. 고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닥 비싸지 않는 착한 명품들 보여드렸습니다. 주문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끝.